아, 왜 나 눈물이 날라 그래. 오늘은 제가 정말 전집중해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. 오늘 그림은 정말 정말 잘 그리고 싶거든요. 이번 신청 그림은 사연이 있는 그림입니다. 사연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중1 구독자입니다. 혹시 하늘나라에 간 저희 고양이를 그려주실 수 있을까요? 정말 뽀얀 흰색 털에 에메랄드빛 눈, 연핑크 젤리를 가진 16살 장수 고양이였어요. 까칠하고 제멋대로지만 매력있는 예쁜 고양이였는데 부탁드립니다. 담백하게 쓴 신청이지만 이 댓글을 쓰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리워했을까, 얼마나 많이 보고 싶어 했을까 싶더라고요. 아, 왜 나 눈물이 날라 그래. 주책 떨지 마. <laughs> 죄송해요. 사실 사진으로 보면 그만이지만 실사를 보면 더 그립고 슬퍼지기도 하잖아요. 그나마 덜 슬프게 볼 수 있는 방법이 그림을 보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 그 보고 싶고 그리운 마음을 제가 조금이라도 위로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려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!